낀 세대의 밥벌이는 철학이었다. 잠깐만요. 이 영상은 훈계 아닙니다. 아빠 세대가 왜 아직도 밥벌이를 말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부모와 자식이 서로 덜 오해하게 됩니다. 아들이 말합니다. 아빠, 요즘은 돈보다 삶의 질이 중요해. 아빠는 대답합니다. 그래, 맞다. 그런데 삶의 질은 밥벌이가 흔들리면 제일 먼저 무너진다. 여기서 인지부조화가 생깁니다. 젊은 세대는 밥벌이를 수단으로 봅니다. 낀 세대는 밥벌이를 존엄으로 봅니다. 왜 그럴까요? 나는 보리고개 세대입니다. 보리밥이 싫어서 감자로 때웠고 콩나물 시루 하나로 한 달을 버텼습니다. 그때 밥벌이는 돈이 아니라 내가 가족에게 쓸모있는 존재라는 증거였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들이 취업이 안 돼서 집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계속 말합니다. 아무 일이라도 해라. 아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아빠는 나를 무능하다고 보는구나. 하지만 아버지 마음은 이거였습니다. 네가 하루를 스스로 책임지는 감각을 잃지 않게 해주고 싶다. 이게 세대 간 엇갈림입니다. 젊은 세대는 일을 선택의 문제로 봅니다. 낀 세대는 일을 생존의 리듬으로 봅니다. 중간에 한 번만요. 부모 입장이든 자식 입장이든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일을 이렇게 생각해왔다. 이제 후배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큰 성공보다 작은 자립이 먼저입니다. 월세 일부라도, 밥값 일부라도 내가 책임지는 감각, 그게 멘탈을 지켜줍니다. 아빠 세대에게도 한마디 합니다. 말을 줄이고 과정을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버텼는지, 어떻게 넘어졌는지, 어떻게 다시 일어났는지 마무리합니다. 밥벌이는 구식이 아닙니다. 밥벌이는 사람답게 사는 최소 조건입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세대는 달라도 생활의 뿌리는 같다는 걸 이제 같이 인정합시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립니다.